안녕하십니까, 월천입니다. 4월 22일 20시 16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해운주 대한해운 HMM 그리고 팬오션 이 세 종목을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요즘에 이 해운주의 기세가 보통이 아닙니다. 엄청납니다. 지금 그 하늘을 찌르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HMM 보시겠습니다. HMM. 자, HMM 보시면은 뉴스를 잠깐 보시면은요, 코스피가 3200선을 내준 바로 다음날 22일 소폭 상승했다. 오늘입니다. 3,500억 원에 가까운 개인 순매수에 힘입어 전날 1.5% 하락을 딛고 반등에 성공했다. 다행입니다. 천만 다행입니다. 오늘 어제 하락했던 부분을 많이 다시 상승을 해서 올라갔습니다. 자, 외국계 순매수를 보시면은 코스피 외국계 순매수 상위에 보시면은 1위에 팬오션이 1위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HMM이 5위에 들어가 있습니다. HMM 5위, 대한해운이 7위, 대한해운이 7위, 1위, 5위, 7위. 해운업이 지금 이 세 종목이 럭키 세븐 7위 안에 지금 세 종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해운업이 지금 기세가 지금 만만치가 않습니다. HMM 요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앞으로 5년 이상 10년까지 대호황을 맞을 겁니다. 자, 이 주식은 일단 묻어놓고 한 5년만 가지고 있으면은 엄청난 시세를 분출할 것 같습니다. 자, 투자자 보시면은 HMM 같은 경우 외국인이 40만 주, 기관이 9만 8천 주, 오늘 양매수 들어왔습니다. 자, 종합 차트 잠깐 보시고요. 자, HMM 일봉입니다. 일봉. 자, 보시면은 쭉 이날이 3월 26일 금요일 날 쭉 치고 올라갔다가 여기서 조금 이제 조정을 받습니다. 조정을 받고 그 이후로 조정을 받고 지금 다시 재상승해서 올라가는 중입니다. 재상승해서 자, 여기 최고점에 와 있습니다. 거의 최고점. 최고점. 자, 이 부분에 전에 있던 요 부분 34,000원대 요거는 여기서 지금 살짝 횡보하고 있죠. 여기부터 하나, 둘, 셋, 3일간 횡보. 그럼 내일은 장대 양봉? 장대 양봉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거는 저만의 기대가 아니고 우리 그 HMM 가지고 계신 모든 분들이 지금 내일 장대 양봉으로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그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은 잠깐 이렇게 조정을 받더라도 가지고 계시면은 이 종목은 계속 우상향해서 올라갈 것입니다. 이 종목은 장기적으로 들고 가시는 게 옳은 것 같습니다. 자, 팬오션이고 HMM 여기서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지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팬오션 보시겠습니다. 팬오션. 자, 팬오션 투자자 보시면은 외국인이 360만 주, 금요일 360만 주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습니다. 아까 이 팬오션이 맨 꼭대기에 있었죠. 외국인 매수 제일 꼭대기 1위에 있었습니다. 기관이 165만 주, 164만 8천 주. 야, 기관이 이거 많이 들어왔습니다. 기관이. 자, 이렇게 이게 엄청난 물량으로 이렇게 들어올 때는 당분간은 외국인과 기관은 계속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왜? 이 실적이 받침이 되기 때문에, 실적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기관과 외국인은 계속 들어오리라 믿고 있습니다. 이 계속된 이 앞으로의 이 호황, 해운업의 호황, 이게 지금 몇 년간 계속 지속이 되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은 1년 이상 아마 계속 치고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건화물선 벌크선 운임이 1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 원자재 시장이 지난해 하반기부터 상승 국면에 진입한 상황에서 벌크선 시장도 다시 반등하는 모양새다. 자, 22일 해운업계에 따르면 21일 현지 시각 기준 벌크선 운임지수인 발틱 운임지수 BDI가 2710을 기록했다. 2010년 10월 이후 최고치라고 합니다. 자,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사태의 여파로 지난해 4월 700대였던 것과 비교하면 4배 수준이다. 4배 수준이다.
4배 수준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 이 해운업이 얼마나 더 이게 지속적으로 갈 건지 이게 보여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BDI는 지난 14일 2178에서 15일 2323으로 뛰어오른 뒤 16일 2385, 19일 2432, 20일 2472, 21일 2710까지 6일 연속 상승했다. 이게 중요한 거죠. 6일 연속 상승했다. 6일 연속이 아니라 앞으로 10일 연속 뭐 계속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거는 선박 크기에 관계없이 모두 올랐다. 이것도 대단한 거고요. 자, 다른 종목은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앞으로의 이 코스피 시장은 이 해운업 이 세 종목이 아마 끌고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종합 차트입니다. 팬오션. 자, 이 종목은 이렇게 계단식으로 좀 올라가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조정을 한번 싹 받고 쭉 치고 올라가고, 조정을 살짝 받고 쭉 치고 올라가고. 근데 이게 올라가는 이게 이제 그 폭이 가면 갈수록 더 커지고 있죠, 지금. 여기서 올라갔을 때 여기서 쭉 치고 올라갔죠. 자, 여기서 조정받고 쭉 치고 올라갑니다. 그럼 이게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요 선이 7,390원이니까 요번에 칠 때는 10,000원 이상 돌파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 뭐 주관적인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은 이거는 10,000원 이상 요번에 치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 지금 기관이나 외국인 그 들어오는 물량으로 봐서는 어마어마하게 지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팬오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은 대한해운 보시겠습니다. 대한해운. 자, 여기도 보시면 원자재 시장 활황의 벌크선 운임 10년 내 최고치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장중 수급 포착, 대한해운 외국인 기관 동시 순매수 주가 뭐 이렇게 올라갔다는 얘기 이렇게 써 있고요. 강세 토픽 해운 테마 팬오션 뭐 7.17 뭐 이렇게 돼 있고, 뭐 FM HMM 플러스 3.48 이렇게 써 있고, 그 밑에 또 팬오션 5.10, 대한해운 1.33, 팬오션 HMM 1.36, 대한해운 SM그룹 대한해운이 최대 1,000억 원 규모의 액화 천연가스 LNG 벙커링선 건조 계약을 체결했다고 21일 밝혔다. 대한해운 LNG 사업부문 물적 분할로 신설된 대한해운 LNG가 아시아의 소재 LNG 벙커링 공급 업체의 18,000 CBM LNG 벙커링선 한 척의 장기 대선 계약을 체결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투자자 보시면 역시 대한해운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들어왔습니다. 외국인 29,000주, 기관이 21만 9,000주. 자, 이거는 기관이 21만 9천주, 지금까지 계속 매도를 하다가 21만 9천주가 들어왔다는 얘기는 기관이 이제 지속적으로 들어올 것이라는 그런 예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종합 차트 보시면은 일봉상입니다. 이게 대한해운 지금 이 전에 어디야? 8월 21일경 8월 31일, 8월 31일, 여기는 4월 1일, 31일 4월 1일 날 여기서 급락을 했습니다. 급락. 아마 급락을 했을 때가 아마 유상증자 얘기인가 뭐가 나왔던 것 같아요. 제가 기억은 좀 희미한데 아마 그래서 여기가 지금 그때 좀 유상증자 악재가 돼가지고 이게 쭉 빠졌던 부분 같은데, 자, 이 조정을 무난하게 이제 여기서 버텨내고 지금 올라가려고 이제 준비를 딱 5일선을 타면서 5일선이 딱 위로 꺾어졌습니다. 5일선을 딱 타면서, 자, 그럼 여기서는 여기서 뭐 급하게 쭉 빠졌기 때문에 쭉 빠진 거 다시 쭉 올라가는 겁니다. 쭉 빠진, 천천히 빠진 건 천천히 올라가고, 쭉 한 방에 내려온 거는 쭉 하고 바로 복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자, 기관이 들어오고 외국인이 들어오면은 이거는 분명히 쭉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앞으로 해운업 10년간은 먹고 살 그런 그 호황이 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우리 주주님들도 이 대한해운이나 HMM, 팬오션 이 세 종목 잠깐 들어가서 치고 나올 생각하지 마시고요. 조금 조금 조정 받을 때 추가 매수해서 계속 물량을 늘려가는 것이 최고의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